예.
이건 요번에 저희 케맥스에서 새로 나온 신제품 SR 조인트입니다. 조인트고 굉장히 작고 무게는 한 300g 정도 이렇게 되고요. 요거는 기존에 있던 저희 케맥스 그 C타입 조인데 요거는 저희가 스프링이 들어가지가 않습니다. 스프링이 들어가지가 않고 일자로 이렇게 펴지기 때문에 네, 이렇게 좁은 공간을 배관에 이렇게 쏙 집어 높은 데서 이렇게 작업하기 편합니다.
그냥 벌리면 벌린 대로.
그리고 딱딱 소리가 납니다. 여기 소리가 나면서 배관을 탁 물고 있기 때문에 스프링이 있는 것처럼 강력하게 배관을 탁 물고 있습니다. 그게 이제 저희 장점이고, 그게 저희 이제 특허를 가지고 있습니다.
그래요.
이렇게 돼 있고, 이제 큰 사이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딱딱 소리가 납니다. 일자로 이제 펴지고, 네.
마디마디마다.
여기 이제 40, 50, 60은 요 모양으로 이제 되어 있고요. 또 재밌는 게 요건 이제 요번에 나온 링 타입 C, 그 링 타입 조인데 이렇게 됩니다. 여기 30수고 크게 조금 차이 납니다. 여기는 어댑터를 물려서 할 수가 있는데, 요게 이제 그 60mm까지 작업할 수 있는 어댑터, 중형 어댑터고요.
그래.
요거는 그 30mm 전용 작업에 들어가는 그 어댑터입니다.
어댑터.
어댑터인데 요 두 개 홀 모양이 같기 때문에 같이 쓸 수 있습니다.
아, 호환되게.
네네, 요렇게 요렇게 무거워서 요렇게 같이 쓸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한 세트 가지고 있으시면 나중에 요거 기계하고 요것만 사시면 요거는 같이 쓰실 수가 있거든요.
아, 같이 호환되게.
네네, 같이 호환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나름의 이제 저희가 그 좀 비용 절감할 수 있게끔.
아, 공간 좁을 때는 이런 걸 타입으로 쓰는 게 좋을 수도 있네.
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가위 타입. 요건 이제 그 작업 현장이 넓은 데라든지
작업 공간이 여유 있는 데는
신축 현장이라든지 이런 데는 요게 이제 가위 타입이 이제 조금 더 빠릅니다.
작업 속도가 빨라지겠네.
네. 그래서 요거는 저희가 13에서 13, 20, 25, 30 네 가지가 이렇게 가위 타입 나옵니다.
그러네.
타사들은 25까지 밖에 안 나옵니다. 세 가지만 나오고 저희는 이제 30까지 나오고. 제가 다 들고 오질 못해가지고.
이 무게, 전체 무게만 해도 상당합니다.
네. 요거는 이제 그 미니 타입 가위인데요. 무게 차이가 좀 납니다. 두께 차이도 나고, 그죠?
그러네.
네, 미니는 조금 더 가볍게 작업을 하기 위해서 좀 작게 만듭니다, 저희가.
그래서 저희가 다음에 풀세트로 들어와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, 예.
네.
자, 수고했습니다.
네.